네, R에서 제공하는 이제 산술 연산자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술 연산이라고 하는 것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와 같은 기본적인 숫자와 숫자 사이의 연산을 의미하죠. 그래서 R에서도 이제 다양한 이런 산술 연산자를 제공하는데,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거하고 기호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여러분이 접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예를 들면 더하기 연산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이제 플러스 기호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연산 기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고 요게 이제 곱하기죠. 곱하기인데, 곱하기 기호인데 연산의 우선순위를 정해줄 때, 바꿔줄 때 쓰는 것이 가로죠. 그래서 가로 안에 있는 게 먼저 연산이 되죠. 예, 우리가 수학 시간에 배운 그대로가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꺽쇠가 이제 여러분이 처음 보는 연산 기호인데, 이것은 제곱을 의미합니다. 제곱. 그래서 이 명령어의 의미는 2의 세제곱이라는 것입니다. 2의 세제곱. 그래서 이제 2의 세제곱을 실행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근데 이 코드를 보다 보니까 여기 샵이 붙어 있는 이런 것들이 나오죠. 예, 여기에도 이거는 이 샵이 붙어 있으면 뭘 의미하면 이건 주석문 그래가지고요. 그냥 설명입니다. 설명. 코드에 대한 설명. 그렇기 때문에 이 주석문은 실행이 안 돼요. 예, 그래서 2의 2 꺽쇠 3 이렇게 해서 뒤에 주석문이 붙어 있지만 실제로 실행되는 부분은 이 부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석문은 코드를 나중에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붙여놓는 용도로 이용이 된다 라는 것을 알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가끔 이렇게 어떤 명령문을 작성을 하다가 이거 실행되죠. 근데 요거를 이제 생략을 하고 싶어요. 생략하고 넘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랬다가 나중에 다시 이제 실제 실행하려면 이렇게 주석을 해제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용도로도 주석이 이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주석은 실행이 안 된다. 이것을 알면 되겠고, 산술연산자 뭐 살펴보면 이제 더하기, 기호, 빼기, 그 다음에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에 요 퍼센트 기호 두 개는 나눗셈의 나머지, 그 다음에 꺽쇠는 제곱, 이런 산술 연산자들이 이용이 되고요.
함수가 있습니다. 산술연산 함수. 함수는 뭐 삼각함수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데, 뭐 로그 함수, 뭐 그 다음에 이게 제곱근, 뭐 그 다음에 최대값, 최소값 이런 것을 구하는 함수인데, 수학 시간에 함수는 여러분이 배웠죠. 그 함수, 수학 함수가 똑같이 R에도 존재를 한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그 함수, 로그 10을 한 데다가 5 이렇게 하면 7.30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25의 square root, 즉 제곱근 5 이렇게 나오고요. 5, 3, 2 중에서 최대값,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로그, sqrt, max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함수들인데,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이 함수들, max, min, 뭐 절대값, 그 다음에 factorial, 뭐 이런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런 다양한 삼각함수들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불러서 쓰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 이제 코드를 이제 작성을 하게 되면 이 소스 창에는 이와 같이 이제 여러 개의 소스를 동시에 띄워놓고 작업하는 것이 이제 가능해요. 그래서 또 새로운 소스를 만들고 싶으면 또 누르면 됩니다. 예, 눌러서 이게 작업을 하고요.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이걸 저장을 해야겠죠. 저장할 때는 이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예, 누르면 이와 같이 이제 한글이 섞여 있는 경우에는 이제 한글은 이 저장 방식 여러 가지라서 고르라고 하는데, 뭐 보통 이제 그냥 이렇게 원래 디폴트를 쓰거나 문제가 없으면 이걸 쓰면 되는데, 한글이 깨지거나 그러면 이제 보통 UTF-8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예, 그리고서 이제 저장할 여러분이 이제 이 폴더하고 그다음에 파일 이름을 주면 되는데, 파일 이름은 통상 R이라고 하는 확장자를 보통 R 소스 코드에 대해서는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저장을 하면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름이 바뀌었죠. 그래서 다음에는 이 파일을 불러오면 이 내용을 그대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여러분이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